관찰 기록부. 주제: 금붕어 오형제와 우렁이. 기간 7월 24일에서 26일, 8월 13일에서 8월 30일. 관찰자: 장산초등학교 2학년 2반 17번 이경재. 금붕어 오형제와 우렁이. 금붕어 7월 24일. 나는 오늘 저녁 5시에서 6시에 금붕어에게 먹이를 주었다. 내가 까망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금붕어는 금붕어 중에서 제일 못 먹었다. 왜냐하면 0에서 1개 먹었었기 때문이다. 나는 까망이를 늙은이라고도 불렀다. 늙은이처럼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위로만 올라왔기 때문이다. 까망이가 밥을 잘 먹었으면 좋겠다. 금붕어 오형제와 우렁이. 우렁이 7월 25일. 나는 오늘 저녁 3시에서 5시에 수족관을 청소하였다. 엄마랑 같이 하였다. 하지만 엄마는 별로 도와주지 않으셨다. 치우는 바람에 아기 우렁이가 3마리가 껍질이 깨져 죽고 5마리는 발견해 죽지 않았다. 아기 우렁이는 13마리에서 10마리로 줄어들었다. 빨리 우렁이가 큰 우렁이로 자랐으면 좋겠다. 금붕어 오형제와 우렁이. 금붕어 7월 26일. 나는 오늘 아침에 금붕어 먹이를 주었다. 아니, 깜짝 놀랄 일이 생겼다. 까망이가 붕어밥을 5개에서 6개나 먹은 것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제 조금 입이 열려서 잘 먹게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이다. 빨리 까망이가 붕어밥을 9개에서 10개 이상 먹었으면 좋겠다. 주황이같이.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우렁이 8월 13일. 친척집에 갔다가 집에 오니 우렁이가 많이 컸다. 작은 우렁이도 조금 더 커졌다. 그래서 먹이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았다. 이 우렁이가 빨리 자라서 커졌으면 좋겠다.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금붕어. 8월 14일. 오늘 낮에 금붕어 먹이를 주었다. 그런데 금붕어가 힘이 없었다. 너무 찌꺼기가 많아서 그랬나 보다. 금붕어가 나는 힘이 없어 죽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있었다. 그래서 내일은 대청소를 하는 날이 될 거다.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금붕어. 8월 22일. 오늘 낮에 금붕어랑 손가락 놀이를 했다. 손가락을 조금 넣으면 금붕어들이 먹이인 줄 알고 먹으려고 한다. 그건 소용없는 일이다. 내일엔 먹이도 주면서 손가락 놀이를 해야겠다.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금붕어. 8월 24일. 나는 오늘 낮 12시에서 1시에 물에 젖은 나무판을 금붕어가 있는 어항 수족관에 집어넣었다. 물 미끄럼틀 놀이를 하려고 그런다. 그 놀이를 해보니 재미있어 하는 것 같았다. 그렇지만 마음속은 재미있는 마음이 아닐 거다. 인제 놀이를 그만했다. 안녕, 친구들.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금붕어. 나는 오늘 밤 9시 25분에 먹이를 주어보았다. 그런데 아무도 먹지 않았다. 대장 금붕어도 먹지 않았다. 밤엔 왜 금붕어들이 먹이를 안 먹는 걸까? 밤엔 어두워서 먹이가 보이지 않는가 보다. 금붕어의 눈은 나쁜가 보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가 보다. 예쁜 아기 우렁이와 금붕어 오형제. 금붕어. 8월 30일. 나는 오늘 금붕어와 금붕어 수업을 했다. 후레쉬를 금붕어 쪽에 대면 금붕어는 옆으로 도망가 버린다. 그 반복을 4번 정도 했다. 금붕어는 너무 밝은 빛은 싫어하나 보다. 그러니까 옆으로 도망가 버리는 것이다. 빨리 금붕어가 나하고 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다. 관찰 보고서. 우렁이는 전보다 모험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용감해졌다. 나하고 친해지려면 용감해야 된다고 생각했나 보다. 껍질 속으로 빨리 들어갈수록 용감하지 않은 우렁이인 것이다.
금붕어는 전부 다 대장만 빼고 헤엄치기가 빨라졌다. 식성도 더 좋아졌다. 까망이도 말이다. 금붕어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자라주었다.